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정년이가 종영을 앞둔 가운데 배우 장희진이 특별 출연을 예고해 관심을 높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드라마 90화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14일 TVN 토요일 드라마 정년이 11화에 특별 출연하는 장희진의 극중 스틸이 공개돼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앞서 문소리, 이덕화, 오대환, 이민지, 우미아 등 탄탄한 연기파 배우들이 출연해 묵직한 무게감을 더하며 호평을 얻은 바 있습니다. 이에 바통을 이어받은 장희진이 최종화를 앞둔 정년이의 특별 출연 릴레이 속에서 놓칠 수 없는 피날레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장희진은 극중 홍매라는 인물을 연기합니다. 홍매는 문옥경과 서해랑과 함께 매란 국극단의 초창기 멤버로 활동했던 인물로 국극을 그만두고 재력가의 후처가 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작인 옷소매 붉은 굿통을 통해 정지인 감독과 인연을 맺은 장희진은 정지인 감독의 러브콜에 흔쾌히 응하며 빛나는 의리를 자랑했다는 후문입니다. 이와 함께 공개된 스틸 속 홍매는 단발과 빨간 립스틱으로 화려하고 매혹적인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매란의 단장인 소복과 화기애애한 식사 자리를 갖고 있는데 홍매를 향한 소복의 친근감 어린 눈빛과 미소가 훈훈함을 자아냅니다. 한편 지난 10화에서는 회심의 합동공연 바보와 공주 막을 올리는 날 옥경이 첫 공연을 마치고 돌연 은퇴와 함께 잠적해버려서 매란을 충격에 몰아넣은 바 있습니다. 또한 소복은 정년이에게 해코지를 한 해랑을 쫓아내면서 매란의 간판 배우 두 사람을 동시에 잃어버린 상황, 이 가운데 소복이 또 한 명의 옛제자인 홍매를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증을 높입니다. 정년이는 종영을 앞둔 방송 5주차에도 새로운 흥행 타이틀들을 추가하며 나날이 뜨거워지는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정년이는 지난 10화 기준으로 수도권 가구 평균 14.3%, 최고 15.4%, 전국 가구 평균 14.1%, 최고 15.5%를 돌파하며 한 주간 방영된 미니시리즈 전체 시청률 1위를 차지하는 한편 역대 TVN 토요일 드라마 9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또한 OTT 컨텐츠 통합 검색 플랫폼 키노라이츠가 발표한 11월 2주차 자료에 따르면 정년이는 지난주에 이어 통합 컨텐츠 랭킹 1위를 수성했습니다. 이는 드라마, 영화를 포함해 국내에서 공개되고 있는 모든 작품을 통틀어서 집계한 결과입니다. 더불어 K컨텐츠 온라인 경쟁력 분석기관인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11월 1주차 TV OTT 화제성 조사에서도 정년이가 드라마 부문 5주 연속 1위를 차지했고 출연자 화제성 부문에서도 5주 연속 1위에 오른 김태리에 이어 정은채가 2위, 신예원이 3위에 이름을 올리며 탑3를 석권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공개한 2024년 11월 드라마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도 정년이가 1위를 차지하며 막대한 브랜드 파워를 증명했습니다. 온라인상의 인기도 독보적입니다. 정년이는 11월 1주차에도 국내 전체 드라마 유튜브 조회수 1위를 굳건히 지킨 데 이어 CJ ENM 유튜브 멀티채널, 인스타그램, 틱톡, 네이버, 페이스북을 통틀어 집계한 영상 누적 조회수 총 4억 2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한 주 만에 무려 1억 2천만 뷰 이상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구글 평점은 5점 만점에 4.8점, 유저 선호도 역시 92%로 높은 스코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년이는 디즈니 플러스 핫스타에서 방영되는 인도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인도 언론 발리우드 훙가마에서는 정년이 김태리는 뮤지컬 시대 K드라마에서 젊은 여성의 위대함을 탐구하는 모든 적절한 음을 쳤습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올리는 등 인도 언론도 하루가 멀다 하고 정년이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년이 90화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장면의 배경에서 재생되는 모든 노래가 장면과 어울리는 방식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촬영 장면은 즐거웠고 풍경은 동시에 너무나 치유적이고 아름다웠고 시골 해변 분위기를 느끼게 해줘서 정말 좋았어요. 처음부터 감동을 받았고 이걸 우리에게 가져다 주기 위해 손을 잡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멋진 드라마를 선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를 생생하게 만들어준 모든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기대하며 몇 시간씩 OST를 듣고 중얼거렸고 이 드라마에 중독되어서 수십 년 동안 머릿속과 마음속에 기억으로 남을 거예요. 정말 좋은 시리즈이고 에피소드마다 자리 끝자락에 앉아 다음 에피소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계속 궁금해했기 때문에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열정과 꿈을 따르고 결국에는 그것을 이루는 것에 대한 이야기지만 그녀의 엄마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면서 에피소드가 그냥 끝나서 슬펐습니다. 그래서 제 관점에서는 정말 꼭 봐야 할 시리즈이고 저는 분명히 계속해서 볼 것입니다. 요즘은 K드라마를 보다 보니 인도 드라마나 할리우드 드라마를 보지 않게 된다. 이 드라마를 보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판소리를 처음 들었고 모든 가수가 그렇게 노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좋아했습니다. 판소리와 국극의 세계, 그들이 만든 세계에 정말 반했습니다. 실제 세계에서 판소리와 국극을 모르지만 이 쇼에서 판소리와 국극이 정말 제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와, 이 드라마는 진짜 걸작이에요. 멋진 영상과 흥미진진한 스토리라인, 특히 10화 에피소드는 영화 같은 경험처럼 느껴집니다. 발리우드 드라마도 뮤지컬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라마에 녹아있는 형식으로 바꿀 때가 됐다. 출연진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해요. 모든 캐릭터가 독특한 무언가를 가져다 줍니다. 호기심에 보기 시작했는데 이 스토리는 제가 드라마에서 본 적이 없는 것이었고 구세주를 만났다고 할 수 있겠죠. 반복되는 진부한 줄거리들 속에서 다행히도 이건 명작입니다. 발리우드 영화 속 뮤지컬보다 감정적인 수준이 다릅니다. 노래 가사를 몰라도 마음을 울립니다. 한국 배우들의 연기는 정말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다. 이 드라마의 모든 배우들은 연기의 신이다. 이번 주말에 이게 벌써 끝나다니 믿겨지지 않아. 맙소사. 10화는 전체 출연진의 마스터클래스 공연이었습니다. 캐릭터의 삶을 모방한 예술, 훌륭하게 쓰여졌습니다. 정은채는 모든 인정을 받을 만합니다. 김윤혜의 무대 매너는 정말 대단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주란과 정년은 최고야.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귀여운 순간, 질투하는 순간, 그리고 괴로움, 둘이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기를 정말 바랍니다. 꼭 같이 있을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연극에서 같이 연기하는 건 좋겠지만 주란의 상황을 고려하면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영서가 주란이 목포에 가는 것을 막았을 때 실망했어요. 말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주란에게 더 많은 스크린 타임을 줬으면 합니다. 김태리는 항상 자신의 작품에 열정적입니다. 저에게 이 작품은 걸작입니다. 글쎄요, 그녀가 한 모든 작품이 걸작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판소리를 마스터하기란 어렵습니다. 노래하는 법을 안다고 해서 충분하지 않습니다. 판소리는 더 높은 수준의 노래이고 오페라처럼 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김태리는 잘했습니다. 그들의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들과 함께 웃고 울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정말 잘 연기합니다. 저는 이 시리즈를 너무 좋아해서 설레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모든 여성 한국 전통극단 국극을 선보입니다. 인도 팬으로서 이것은 정말로 제 호기심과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드라마에서 묘사된 대로일까요? 천재 정년은 국극 배우로서의 꿈과 최고가 되기 위한 여정을 찾았습니다. 김태리의 또 다른 걸작이라고 말해야겠습니다. 김태리의 연기는 매력있고 설득력이 있습니다. 모든 드라마에서 김태리의 노력은 칭찬할 만합니다. 물론 다른 배우들도 이 드라마를 흥미롭게 만듭니다. 10화 공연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저만 이 드라마에 감동받았는 줄 알았는데 제 주위 친구들도 이 드라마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10화는 그야말로 완벽한 드라마의 예를 보여주는 표본 같습니다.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마디로 이 드라마는 2024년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일주일 내내 이 드라마를 계속 돌려보고 있어요. 이 드라마는 드라마가 사람을 얼마나 중독시키는지 좋은 예 같습니다. 10화 보는 내내 가슴이 아팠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오열하게 만들었습니다. 영사가 처음에는 싫었지만 10화에서 완전히 저의 최애 캐릭터가 되었어요. 영사 정년의 마지막 공연을 빨리 보고 싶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인도 시청자들도 이 드라마에 얼마나 빠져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인도는 중국이 한한령으로 K드라마를 맡고 있는 가운데 한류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미국 글로벌 OTT들의 치열한 전장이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인도에서 K드라마의 열풍은 우리에겐 정말 엄청난 시장 확보를 하는 기회입니다. 계속해서 인도에서 K드라마 열풍이 불기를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